오늘 무슨 게임 하실 거죠?
저는 오늘 상당히 무서운 게임을 하려고 합니다.
그 전에 캠방은 하실 건가요?
네. 얼굴 보여주세요, 얼굴.
알겠습니다.
맞아요.
얼굴 보러 왔단 말이에요.
저 똥 마려워요.
아, 빨리 가봐야 되는데.
촉촉한 피부, 촉촉한.
똥.
머싸야, 너 왜 캠 켜?
<laughs> 머싸님
다 캠 킨다.
킨다.
야, 이거 스카이프 창 뛰어, 빨리 스카이프.
이거
스카이프 빨리 뛰어, 뛰어, 빨리 뛰어, 빨리 뛰어. 머싸 끈다. 아, 껐다.
아, 머싸 껐다. 아, 머싸 껐다. 아.
에이, 겁쟁이래, 겁쟁이.
악어님도 켰었는데.
에이, 겁쟁이래, 겁쟁이래.
야, 난 왜 너네 캠이 안 보이냐?
저도 안 보여요.
에이, 머싸, 남자 아니다.
오케이, 저 남자 아님. 저 오늘부터 여자 멤버. 아니요? 난 여자 갈 거야.
성별 바뀌면 반말하냐? 싸가지. 성별 바뀌면 반말하냐?
난 화장실도 여자 화장실만 갈 거야.
오늘부터
오늘부터 여자.
좋겠다, 여자 화장실.
네?
와.
신고해야겠다. 119가 몇 번이더라?
119 멍청아.
<laughs>